오케이. 아, 오 라운드까지 존재해요 이게? 그건 몰랐네. 보자 보자 보자. 한조? 한조 있던 것 같은데? 그렇고. 오, 위험해 위험해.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내가 방금 힐을 해도 되는데 일부러 안 했죠. 메르시가 궁 게이지를 빨리 채우기 위해서 탱커 하나 힐하는 게 더 좋거든요. 리퍼 위에? 아, 좋다. 오 판 삼 선승제가 한 번에 승리를 얻는 조건이군요. 오, 피했어. 아, 좀 집중하게 되긴 한다. 확실히 경쟁전이라 그런가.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오케이, 메르시 궁 찾고 이제부터. 오, 아, 메이 반속도 보소? 좋은데? 오, 긴장된다. 오케이. 시간만 벌면 돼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오, 메이, 메르시 궁 뺐고.
저기 다시 와요.
오, Thank you. 아, 이쪽이구나. 근데 지금 자리아가, 그렇죠. 자리아가 궁이 좋았어.
멀었어요.
또 쳤네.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어서 가요.
오, 괜찮은데? 경쟁전이 확실히, 어, 그, 뭐야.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여러가지 조건이 붙으니까 사람들이 죽자사자 하네.
목표를 포착.
딜러를 준비하는 것보다 탱커를 준비하는 게 맞았던 것 같아. 나까지 딜러를 준비했다가 만약에 탱커가 없었으면은, 아이, 집중 놓치네. 아, 빡세다. 오, 진짜 안 잡히네. 네. 메르시, 자리아, 다이. 우리 편도 솔저랑 리퍼 죽였고, 그럼 우리가 더 합류가 좋아요. 즐게임은 확실히 빠른 찾기죠. 그거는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여기서 스트레스 받으면 다들 빠른 찾기 가겠지 이제. 오케이. 이 윈스턴 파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메르시 궁. 아, 로드호그가 워낙에 만능이다 보니까 아마 기용을 많이 하는 것 같아, 경쟁전에서도. 아, 자꾸 걸리네. 걸리면 안 되는데.
오케이. <laughs> 일단 기본적으로 샷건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샷건만 잘 맞추면은 탱커건 뭐건 녹여버릴 수 있죠. 음, 좋습니다. 에이, 안 나오네. 좋아, 일단 일 라운드는 확보한 것 같아요.
아직 멀었어.
와, 좋아. 다들 괜찮게 하네.
점수 영 대 영.
뭐가 영 대 영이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공수 교대해가지고 또 승리를 해야 돼요? 시스템을 모르니까 와, 빡세다. 완전 단단해. 자리야, 디바, 윈스턴, 메인 딜러 솔저 하나 있어.
옴닉을 믿다니.
윈스턴 닉 멋있다고? 아, 근사한 트롤. 빠른 대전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진지함? 확실히 있네요. 나도 조금 진지하게 하게 되고. 근데 갈고리 명중률이 사십사 퍼센트밖에 안 돼서 지금 많이 떨어졌다. 자, 공수교대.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토르비욘,
함께 해낼 겁니다.
정크랫, 라인하르트, 대고. 이쪽에 누구 있나? 없고. 토르비욘 같은데. 아, 아. 오케이. 이렇게 한 번씩 끊어주면은 라인하르트가 뒤쪽에 합류하기 전에 잡을 수 있어요. 나도 죽었지만. 바스티온이 있네요. 오, 나이스. 아, 잡았어야 됐네. 정크랫 때문에 뒤로 밀렸네.
아이고, 놓쳤다. 오케이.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이, <laughs> 메르시.
교전 개시. 결국 들을 준비가 됐어요.
라인하르트. 아, 총. 아, 총알 없다. 초고열 용광로. 아하, 좋아, 좋아. 뒤로 밀어, 뒤로 밀어.
후방을 주의하십시오.
어, 그렇지.
목표물 제거.
와, 근데 다들 반응 좋다.
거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아군 죽으니까 바로 살리는 것도 그렇고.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어? 어, 아, 요렇게, 어, 화물 운송까지 안 하네. 망치 나가신다 각 잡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일부러 몸통에다가 샷건 하나 박아놨어. 그래서, 어, 좋아, 좋아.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오, 깔끔. 아, 이렇게 해서 일 라운드가 끝나는 거군요. 음.
탁월합니다.
완벽한데?
아니면 그냥 거점 점거하는 그거라서 그런가? 오늘의 첫 승리를 경쟁전에서. 오, 오, 아, 야, 이렇게 되는구나. 아, 힐러 안 줬다고 내가? 아, 진짜? 그냥 탱커 있어서 그냥 탱커 보이는 거 눌렀어요. 사람들이 막 그쪽에다가 투표하길래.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요렇게 한 판? 어.